치즈케이크 레시피. 치즈 오백 그램, 설탕 백오십 그램, 바닐라 extract 일 작은술, 생크림 이백 밀리리터, 달걀 세 개, 마이너스 레몬주스 일 큰술, 마이너스 비스킷 다이제 비스킷 등 이백 그램, 버터 백 그램. 만드는 방법. 일. 오븐 예열. 오븐을 백팔십 도 섭씨로 예열합니다. 이. 비스킷 바닥 준비. 비스킷을 잘게 부수고 녹인 버터와 섞습니다. 이 혼합물을 케이크 틀 바닥에 깔고 누릅니다. 삼. 치즈 혼합물 준비. 큰 볼에 크림치즈를 넣고 믹서로 부드럽게 만들고 설탕, 바닐라 extract, 레몬주스를 넣고 잘 섞습니다. 사. 달걀 추가. 달걀을 하나씩 추가하면서 잘 섞어줍니다. 오. 생크림 추가. 마지막으로 생크림을 넣고 부드럽게 섞어줍니다. 육. 굽기 준비된 치즈 혼합물을 비스킷 바닥 위에 부어주고 사십오 분 동안 구워줍니다. 팔. 서빙. 원하시면 과일이나 소스와 함께 서빙합니다. 맛있게 드세요. 추가적인 질문이 있다면 언제든지 물어보세요.